배우들의 목소리는 물론 음향과 조명까지 꼼꼼히 챙깁니다. 33년을 이어온 캐나다의 한인 극단 하누리가 코로나 이후 3년 만에 올리는 무대. 팬데믹 극복과 일상 회복을 위한 공연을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짧고 그러면서 약간 코믹하면서도 찡한 부분이 있는, 그래서 연극을 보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와서 1시간 반 동안 웃고 또 어려웠던 그런 시간들을 잠시 잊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극 공연은 6명의 배우와 제작진 등 15명이 함께 꾸렸는데요. 대부분 전공자가 아니지만 연극에 대한 열정만은 뜨겁습니다. 덕분에 서너 달에 불과한 짧은 연습 기간에도 멋진 공연을 선보일 수 있었죠.
This is my first live play that I've seen that's in Korean, and so this was very exciting because there are some similar aspects with K-dramas or Korean dramas, Korean movies, but to see it live and to see the way that it all comes together in the same way was really exciting and really fascinating.
이 무대를 연출한 이소춘 씨는 캐나다에 이민 온 1994년부터 극단 하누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연극을 전공한 경험을 그대로 살린 겁니다.
제가 이제 예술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연극과를 졸업을 해서 이제 그쪽 일을 주로 많이 했고요. 그 예술극장에서 뮤지컬 제작 많이 했고요. 그다음에 뭐 영화 제작도 했었고 또 방송국에서 또 일도 했었고, 그러니까 같은 계통에서 참으로 많은 일을 했고요.
하지만 캐나다 이민 1세대로서 극단 일만으로는 가족을 부양하기도 벅찼습니다. 생계를 위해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였죠.
샌드위치샵도 해보고 여행사도 해보고 그 외에 여기 현지인들이 하기 싫어하는 많은 그런 업종의 일들도 많이 하고, 지금 제가 연극을 연출을 하고 제가 연기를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런 경험들이 제가 뭔가
항공사 직원으로 공항에서 일하며 극단 활동을 병행하는 이소춘 씨. 극단 배우들이 대부분 연기를 전공하지 않은 만큼 오히려 각자가 가진 다양한 경험의 가치가 큽니다.
저희가 연기를 전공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지 않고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부터 연기에 대한 이론부터 차근차근히 항상 설명해 주시는, 그래서 저희는 항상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잘못했을 때는 되게 호통을 쳐주시고 바로 잡아주시고, 예. 그래서 저희가 시간이 부족했지만 다 직장인이고 사회인인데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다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소춘 씨는 최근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연출자에서 연기자로, 무대 뒤가 아닌 무대 위에도 나서기로 한 건데요. 오디션을 거쳐 미국의 지상파 채널이 북미 전역에 방영하는 드라마에서 우리말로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늦기 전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연기자의 길을 도전하는 거였고, 그래서 지금도 도전 중이고, 또 현지 영화에도 출연도 해봤고, 그래서 많은 어떤 그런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계속 앞으로는 연기자 길을 도전을 하고 싶어요.
또 30년 가까운 경력의 연출자로서 극단 하누리의 리더로서도 새로운 목표를 하나 더 세웠습니다.
그동안 이제 제가 얄팍하지만 갖고 있는 그런 노하우를 이제 우리 후배들한테 좀 나눠주고 싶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연기자 학원 같은 거를 좀 운영을 해서 진짜로 실제로 그 연기를 배우고 싶은 우리 후배들에게 제가 갖고 있는 그 자그마하지만은 그런 노하우를 좀 가르쳐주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연출부터 연기까지 열정을 놓지 않고 새로운 꿈에 쉼없이 도전하는 이소춘 씨. 언젠가는 고국에서 연기 활동을 펼칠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